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 다가오는 경기 침체 공포, 그래서 에, 대구 부동산은 끝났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아, 그런데 공팔 년도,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당시 대구 아파트 시장의 입주 물량과 그 당시의 공포가 어땠는지, 자, 그 내용과 지금 이십이 년, 어, 칠월 중순 너무 갑작스럽게 지금 환율도 뭐 십사 년 만에 최고치를 찍는다하고 뭐 여러 가지 물가, 그리고 기준금리도 한국은행 최초로 삼 회 연속 인상하고 영 점 오 퍼센트, 자, 빅스텝도 한국은행 최초로, 어, 금리를 인상하는 뭐 그런 상황에서, 어, 글로벌 금융위기 공팔 년도와 지금 현재 공통점과 차이점을 같이 보면서 대구 부동산 시장이 끝이 났는지, 사실 좀 어리둥절하죠. 어, 불과 한 몇 달 사이에 갑작스럽게, 몇 달도 아니죠. 칠월 달 들어와 가지고 거의 몇 주 사이에 상황이 너무 급변하는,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는 유월 달 미국 기준금리 자이언트 스텝 이후로 한 달 반 사이에 너무나 급격하게 세계 시장이 이 어떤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거시경제를 공부하는 사람은 항상 어, 부동산은 늘 살 수가 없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여튼 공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와 지금 이천이십이 년 유월달, 칠월달, 칠월 중순 현재 공통점과 차이점을 같이 한번 에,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판단은 여러분 하시고 투자에는 참고하지 마십시오. 자, 보면 우리가 많이 보는 게 조금 글자가 잘못된 거, 경우도 있습니다. 어. 자, 입주 물량, 이거는 여러분이 많이 봐왔죠. 많이 봐왔는데 여기 이천육 년이면 여기 이천팔 년입니다. 이 당시에 입주 물량이 한 삼만 이천 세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천육 년도 요 당시, 즉 한 이천삼 년도부터 이천이 년도부터 이천육 년 요 당시가 대구 아파트 시장이 가장 뜨거웠다. 뜨거웠는데 이천육 년도 요때부터 분양을 하면이죠, 분양이 잘 안 되고, 어, 조금 그런 현상이 비춰지다가 이천팔 년도 그 당시에 에, 범어, 어, 범어동에 래미안 아파트를 필두로 해가지고 래미안의 저주가 시작됐죠. 에, 그래서 하여튼 이천팔 년도 당시에 글로벌 금융위기 구월 달에 금융위기가 왔습니다. 그렇죠? 오고 나서, 어, 하여튼 이천팔 년도입니까? 입주 물량이 삼만 이천 세대입니다. 그래서 입주 물량도 많은데다가, 아, 글로벌 금융위기까지 터지고 하니까 그때 난리가 났는 겁니다. 뭐 그, 어, 그 당시나 지금이나 뭐 적정 물량을 만 이천 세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당시에는 언론에는 만 육천 세대가 적정 물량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 두 배 정도 이렇게 입주 물량이 터졌는데 그 당시에 글로벌 금융위기 그 영향이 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때부터 한 십이 년 말까지, 십이 년 말까지 계속적으로 어, 사실 할인 분양을 하고 대구, 어, 아파트 시장이 상당히 어려웠죠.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했는 걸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 근데 이 당시에는 주로 있죠, 미분양 지역이 수성구 대형 평수와 에, 달서구, 어, 쪽에 에, 미분양이 많았다. 그래서 피디 수첩에도 나오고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에, 하여튼 그렇고, 음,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금리를 보면, 어, 자, 금리를 보면, 자, 이천팔 년도 구월 달에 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와가지고 여기 거의 수직 낙하죠. 수직 낙하합니다. 어, 이천구 년도 이월 달까지 수직 낙하하다가 이천십 년도 칠월 달부터, 칠월 달부터 이천십일 년 유월 달까지 일 년 사이에 이 퍼센트가 기준금리가 삼 점 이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렇죠? 음. 자, 기울기가 요렇습니다. 요렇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부터 해가지고 팔월 달부터 해가지고 칠월 달까지, 자, 일 년 사이에 여기 상승분이 얼마인가 하면 일 점, 이게 어떻게 합니까? 영 점 오에서 이 점 이오죠. 어, 하여튼 요것도 한 일 점, 여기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일 점 칠오죠. 어, 일 점 칠오입니다. 그러니까 더 가파르게 증가했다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 어, 환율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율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보면, 자, 환율 보면, 자, 요게 이천팔 년도 일월 일일이고 이천팔 년도 구월 달, 구월 달 글로벌 금융위기가 아주 요때 최고치가 이천구 년도 삼월 달일 겁니다. 삼월 달. 이게 거의 한 천오백구십 원 찍었죠. 근데 지금 뭡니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현재 천삼백이십구 원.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그렇죠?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 직후까지 왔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환율이 무섭게 오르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점이 좀, 어, 꽤 있죠. 환율도 갑작스럽게 올라가고 있고, 어, 환율, 대외적인 여건도 그 당시와 좀 비슷하고, 입주 물량도 공팔 년도와 상당히 유사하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입주 물량 아까 봤던 거죠. 자, 봤는 건데 조금 더 자세히 보면 공팔 년도만 봤습니다. 공팔 년도하고 이십삼 년도. 지금 요게 공팔 년도가 이게 아실 자료인데 실제적 입주 물량은 삼, 삼만 이천 세대. 자, 내년도 입주 물량은 삼만 오천 세대입니다. 삼만 오천 세대. 그러나서 조금 줄어들죠. 근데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는 어떻게 될지 아직 모릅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천, 이천팔 년도에 당시에는 공팔 년, 공구 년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입주 물량이 줄은데도 불구하고 이천십일 년도까지 다 팔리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때보다도 지금 입주 물량이 좀 더 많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내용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공팔 년도 이 당시에는 금융위기가 와갖고, 자, 이때부터 돈을 풀기 시작했죠. 돈을 풀기 시작했는데 한 십 년 가까이 돈을 풀었는 걸로, 뭐 저도 언론 내용을 보고 알지 뭐 제가 돈 풀은지 안 풀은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자, 그렇고, 자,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와가지고 그때도 돈을 풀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십 년 동안 돈 푼 것보다도 코로나 와가지고 몇 개월 만에 돈 푼 게 더 많다고 하죠. 아니, 돈을 많이 풀었습니다. 근데 이때 돈을 많이 풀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때는 인플레이션 안 왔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금 이천이십 년에 돈 좀 풀었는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왔다 이거죠. 이 원인은, 어, 이천팔 년도에는 사실 공급이 충분했고, 그렇죠. 어, 물건에 대한, 어, 공급이 충분했고, 어, 금융이 문제가 되니까 돈을 풀었다 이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공급망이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중국이 봉쇄돼서 공급망이 문제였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해가지고 식량에도 문제가 생겼다. 즉 물건을 공급하는 쪽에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제 지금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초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도 돈 풀었고 지금도 돈 풀었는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일어난 원인은 그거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대구 아파트 입주 물량을 봤을 때는 공팔 년도에는 삼만 이천 세대, 이 당시에는 주로 수성구 대형과 달서구 지역, 일부 지역 위주로 이렇게 편중되어 있었는데, 자, 그러면, 어, 지금 올해, 올해는 이만 삼천, 내년에는 삼만 오천 입주입니다. 이것은 대구 전역이다 이거죠. 어, 대구 전역에 에, 분포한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공팔 년도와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니겠나 싶고, 야, 이때는, 어, 대구 전역이 뭐 피디 수첩에 나오고 했기 때문에 뭐 규제가 있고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는 수성구가 아직 조정지역이라는 요게 차이점이죠. 어, 차이점입니다. 자, 그리고 이 당시에 이천팔 년도에 문제가 되기 이전에 한 이천, 이천이 년도 후반부터 이천육 년도까지는 대구 아파트가 엄청난 호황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십삼 년도에서 이천이십 년도까지 대구 아파트가 호황이었다 하는 게 공통점이죠. 좀 호황인 기간이 조금 길었습니다. 물론 이천십육 년, 십칠 년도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은 큰 폭으로 봐서는 한 칠 년 가까이 이 대구 아파트가 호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환율도 뭡니까? 이천구 년 삼월 달에 천오백구십 원인데 금융위기가 왔을 때 그 당시에도 뭐 천삼백오십 원, 천사백 원 이렇게 됐죠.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환율이 고환율이었다 하는 것은 또 공통점입니다. 그렇죠? 지금 이 환율이 뭐 계속적으로 천사백 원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있죠. 그래서 환율도 어, 그때나 지금이나 공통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금리가 보면 이천구 년도 이월 달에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였고 이천십일 년도 유월 달이 삼 점 이오 퍼센트였습니다. 자, 그렇게 비춰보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이 점 이오고 이십이 년 연말이, 에, 올해 말이죠, 삼 퍼센트. 그래서 이십일 년도 유월 달이 삼 점 이오고 이천이십이 년 연말이 삼 퍼센트다 이거죠. 예, 그럼 요때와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봐서는, 어, 지금 공통점도 많고 뭐 차이점도 많은데, 일단은 그 당시와 비교해서 물량은 제가 볼 때는 비슷하지 않겠는가. 오히려 지금 물량이 더 많지 않겠는가. 근데 사람들이 느끼는 공포는 지금보다도 그때가 더 심했다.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지금 공포를 느끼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죠. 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입주 물량은 지금이 많다. 근데 그 당시에는 입주 물량이 한정지역이었다. 특정 지역에 집중되어 있었다. 근데 지금은 뭔가 하면 대구 전역에 분포하고 수성구 아직 조영, 조정지역이라는 게 이 참 특이한 현상이죠. 그때와는 다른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신문기사가 하나 있길래, 어, 최근에 난 신문기사인데, 자, 요거에 그 당시에 이천십이 년 전에 대구 분양의 무덤 해가지고 동일 하이빌 에스케이 리더스뷰 삼십 퍼센트 할인돼 있는데, 대구도 지금 할인 분양을 이제 시작을 했죠. 시작을 했습니다. 이 당시에 제가 봐도 아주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팔 년도에 삼만 이천 세대가 입주 물량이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 그래서 건설사가 할인 분양을 시작했다 하는 거. 자, 그래서 래미안의 저주 이천팔 년도 유월 달에 이, 물론 그 전에 분양을 했겠죠. 래미안 수성. 어, 그래서, 어, 하여튼 고전을 면치 못했다. 래미안이 삼성, 삼성물산이죠. 전국적으로 대구에만, 어, 유독 들어오지 못한, 어, 그런, 어, 아파트 브랜드죠. 어, 그렇고, 그리고 이천구 년 사월에 상동의 동일 하이빌 레이크시티 거의 대다수가 미분양이었죠. 뭐 이런 시절이 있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너무 공포에 휩쓸릴 필요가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입주를 앞둔 사람은 자금 계획을 좀, 어, 면밀히 이, 세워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 생각이 들고, 뭐 일 주택인 분은 갈아타기 지금처럼 좋은 시기가 없지 않겠는가. 자, 그러면 내가 살고 있는 집은 좀 급매로 던지고, 근데 사실 지금 급매 내놔도 사러 온 사람이 없죠. 사러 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없습니다. 이천팔 년도, 이천구 년도, 이천구 년도 십 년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그 당시에도 지-, 아파트를 누가 사냐? 아, 아파트를 거들떠 보지도 않았다 이거죠. 그래서 심지어는 미분양인 그런 세대는 이 년을 거주하고 마음에 들면 매수하라, 뭐 삼십 퍼센트 할인해 매수하라, 뭐 이런 것도 많았죠. 그래도 사람들이 매수를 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무래도 사람들이 지금같이 어려운 시기죠. 어려운 시기가 되면, 어, 그 누구도 먼저 매수를 하려 하지 않는 아주 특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제가 볼 때는 뭐 저도 여유가 없는데, 저는 여유가 되면 뭐 아파트를 뭐 지금 살 것도 많죠. 살 게 있습니다, 지금도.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 그 누구도 불확실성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지금 가격 아파트를 매수하지 하고 있지 않죠. 어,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어, 너무 공포를 느낄 필요가 있, 없지 않느냐, 자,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 어, 글로벌 경제가 뭐 한 두 달 사이에 너무나, 어, 요동쳐 가지고 세상이 어떻게 될지 뭐 걱정하시는 분이 많은데, 세상 걱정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우리 개인적으로 있죠. 자금 계획, 좀 현금을 확보하시고, 달러까지 확보할 필요가 있겠습니까만은 뭐 현금을 좀 확보하시고, 어, 좀 허리띠를 졸라매는 그런, 어, 시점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금리가 아무래도 올 연말까지 계속적으로 오르면 올 연말까지는 아주 좀 힘든 시장이 되지 않겠는가, 아, 그런 생각이 들고, 뭐 수성구가 지금 상황으로 계속되면 수성구도 규제가 풀려야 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들고, 하여튼 뭐 요 며칠 사이에 에, 언론에 에, 너무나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뭐 저도 좀 어리둥절하고, 여러분도 물론 여러분은 다들 똑똑하시기 때문에 뭐 그렇지 않겠습니다만은, 저도 주위의 지인들이 묻고 해가지고 뭐 이래저래 정보를 좀 취합해보고 하니까 뭐 공팔 년도만큼은, 어, 그때 느끼는 공포만큼은, 어, 아니지 않느냐. 물론 지금도, 어, 보통 상황은 아닙니다. 뭐 세계 경제가 위기일 정도로, 어, 그런 상황이니까, 자, 뭐 세계 경제까지는 걱정할 필요 없고, 각 계정, 아, 가정 혹은 개인별로 있죠. 어, 자신의 현금 사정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항상 최악을 좀 대비하는, 어, 그런, 어, 준비가 한 번쯤은 필요하지 않겠는가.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